안녕하세요. 일랑입니다. 드디어 셀러스 입점 결과가 나왔어요. 저는 지난주 월요일에 신청서를 보냈는데 그 다음 주 화요일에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영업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딱 7일 걸린 것 같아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네, 한 번에 승인이 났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한 번 더 하면 더 오래 걸리게 돼서 조마조마했었는데 승인이 났습니다. 예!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이제 결과가 나오면은 마지막으로 에이블리 측에서 최종 입점을 할 건지 물어보는 메시지가 와요. 그렇게 해서 최종 입점을 하겠다 그러면은 정보를 쓸 수 있는 그런 페이지를 주십니다. 거기에는 내 정보랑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통신 판매업, 그리고 통장 사본 이렇게 3개의 실물 서류가 필요해요. 얘네 3개를 사진으로 직접 찍어서 보내면은 이제 답변을 주십니다. 이렇게 어드민 가입을 하고 나면은 이번 달 서버 서비스 통합 이용료 납부를 해야 해요. 에이블리 측에서 3일은 무료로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그 이용료를 에이블리로 납부를 하면은 이제는 CMS 신청서를 제출해야 돼요. CMS 신청서가 뭐냐면 자동이체 하는 건데 에이블리 측으로 서버 서비스 통합 이용료를 매달 내야 돼요. 25일마다. 이거를 자동이체 하겠다는, 자동이체 하는 거에 동의하냐 라는 동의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렇게 동의서까지 작성을 하고 나면은 가입 승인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드디어 최종적으로 입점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어요. 정말 너무 복잡하고 그랬지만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월요일날 결과가 나와서 최종 입점 승인까지 이틀 더 걸린 것 같아요.
어드민 페이지는 에이블리 셀러님들을 위한 페이지인데요. 이제 상품 등록이 가능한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프로필 이미지랑 배경 이미지를 우리가 선택하면 되고요. 스타일이랑 연령대도 선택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스타일은 simple basic과 feminine으로 선택을 했고 연령대는 10대에서 20대 초중반 정도로 선택을 했어요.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입점 승인이 난 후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어드민 로그인 하는 것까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저는 조금 하는 과정이 어려웠어서 다른 분들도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차게 들고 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